어떤 사람이 베스트셀러 될 만한 걸 자기가 썼어.
네, 네.
근데 책으로 내고 싶어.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?
어.
이걸 제일 궁금해하실 것 같아.
어, 결론은 case by case, 케바케라고 부르잖아요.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
네.
하나는 소설로 기준으로 하면은 신춘문예. 예전에는 신문사 신춘문예가 굉장히 권위가 있었는데 지금은 출판사로 좀 바뀌었고요.
음,
예를 들어서 내가 동화를 쓰고 싶다. 그럼 이제 동화 신춘문예 하는 출판사들이 있어요.
음,
이런 데는 카페라든지 에스엔에스에 이제 오픈 챗방에 좀 있으니까 정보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또 하나는 투고 같은 케이스인데 투고도 두 케이스로 나눠져요.
네네. 음, 네.
이분은 연락이 온 거고 유명인이라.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출판사가 저의 관심이 눈곱만큼도 없었는데 제가 쓴 원고를 가지고 지금은 이제 홈페이지에 올리면 되는데 출판사마다 투고하는 공간이 있어요.
오,
그럼 거기다가 연락처랑 개인정보 넣고 이 원고를 넣으면은 거기서 검토를 해서, 네, 그러긴 한데 사실 타율이 굉장히 좋지는 않습니다.
예, 예. 오, 꿀팁이다.
네, 출판사는 이미 일 년 동안 낼 책과 저자를 이미 다 확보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굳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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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인 작가를 이라고 하니까 이제 요거는 진짜로 낙타가 바늘구멍 들어가기랑 비슷하고요.
어, 아, 음, 음.
어떻게 보면은